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오늘 팬오션 시가 19.5%로 시작해서 장중 고가 28.3%라는 상한가에 근접한 상승을 내는 봉을 나타냈고요. 오늘 이와 같은 봉을 나타낸 이유는 HMM 인수를 추진하고 있던 하림그룹이 인수를 철회하면서 팬오션을 통해 경쟁력을 높일 것이라고 발언한 데 기인한 것입니다. 자, 팬오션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려고 했던 하림그룹의 입장에서 팬오션은 주가를 계속해서 하락시킬 수밖에 없는 요인으로 작용하였는데요. 하림그룹이 HMM 인수를 철회하면서 팬오션에 대한 긍정적인 자금이 유입된 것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팬오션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외 주요 시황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17,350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지수 역시 38,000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4월과 11월 국내 총선과 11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번 HMM 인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하림그룹이 덩치에 비해서 무리하게 인수를 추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팬오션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쟁력을 높일 것이라고 말하면서 결과적으로 HMM을 인수 포기한다는 결정을 내리면서 팬오션이 반사이익을 누리게 되었는데요. 고점을 기준으로 상단에 저항 추세를 돌파하는 강력한 양봉이 출현한 만큼 현재 팬오션에 대한 기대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무엇보다 직전 고점의 음봉 중심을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출현한 만큼 현재 4,200원 그리고 4,300원 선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 경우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통해서 상승 추세로 흐름을 반전시킬 수 있는 기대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정확하게 말씀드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만큼 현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반드시 복습하셔야겠고요. 영상 복습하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MM 인수 무산 하림 매우 유감, 팬오션 통해 경쟁력을 높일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경영권 담보 없는 거래 어떤 민간 기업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라 주장하고 있는 하림그룹입니다. 자, 하림그룹은 HMM 경영권 인수를 위한 주식 매매 거래 협상이 최종 무산된 데에 대해서 HMM의 안정적인 경영여건 확보와 글로벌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건설적인 의견들을 제시하며 성실하게 협상에 임했으나 최종적으로 거래 협상이 무산된 데 매우 안타깝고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면서 7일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하림그룹 계열회사인 국내 2위 해운기업 팬오션과 재무적 투자자인 JKL 파트너스 컨소시엄은 HMM의 경영권 이전 우선 협상자로 선정되어서 매도인 측과 7주간 협상했지만 이날 매도인 측으로부터 협상 결렬을 공식 통보받았습니다. 하림그룹은 자체 자금, 인수금융 등 8조 원의 인수자금 조달 계획을 수립한 상태였는데요. 지난해 12월 HMM의 유보금은 해운 불황에 대응하고 미래 경쟁력을 위해 HMM 내부에 최우선적으로 사용하겠다는 입장도 밝힌 상태였습니다. 하림그룹 관계자는 협상 결렬에 대해서 그동안 은행과 공기업으로부터 구성된 매도인 간의 입장 차이가 있어서 협상이 쉽지 않았다고 밝히면서 실질적인 경영권 담보를 주지 않고 최대 주주 지위만 갖도록 하는 거래는 어떤 민간기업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우선 협상자인 하림그룹 내부에서 부당한 비난과 허위 주장들이 일부 언론과 노조들을 통해서 제기됐지만 일일이 해명하거나 대응할 수 없었던 것이 비밀 준수 계약을 성실하게 지키기 위한 노력 때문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 때문에 HMM 인수협상 무산에도 불구하고 벌크 전문 선사인 팬오션을 통해서 우리나라 해운 물류의 경쟁력을 높여나가는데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설명하였는데요. 자, 결과적으로 HMM 인수는 최종 결렬되었고 인수 자금으로 쓰이려 했던 8조 원의 조달 계획을 팬오션을 통해서 실현시키겠다라는 말을 함으로써 팬오션에 대한 기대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팬오션의 일봉을 확인해 보시면 직전 고점 5,250원 그리고 4,750원의 고점 두 가지 고점을 돌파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하락하는 추세를 견뎌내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겠는데요. 무엇보다 오늘 20% 이상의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양봉을 지켜주는 데 있어서 팬오션에 대한 긍정적인 요인이 지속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투자자 매매 동향을 확인해 보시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20%의 양봉을 유지하는 데 큰 일조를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외국인과 기관 오늘 79억과 137억의 매수자금 순매수를 확인하였고 특히 투자 신탁의 84억, 연기금이 45억의 순매수를 내면서 팬오션에 대한 긍정적인 매수를 이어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프로그램 매매 역시 오늘 장시작과 함께 꾸준히 매수에 동참하면서 장중 210억의 순매수를 내었고요. 현재 장 마감 시점 기준으로 192억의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팬오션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주봉을 통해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팬오션에 대한 흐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팬오션 이미 2023년 2월 고점을 기준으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락밴드의 하단을 지속적으로 터치하면서 저가를 갱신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세 번의 하락 갱신을 끝으로 현재 상단의 밴드를 세 번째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세 번째 돌파 시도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 될 텐데요. 주식시장에서 이 3이 가지는 의미가 크다는 것은 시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알고 있을 만큼 거듭 강조드려도 아깝지 않은 부분입니다. 자, 이미 3,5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저점을 확인하면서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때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팬오션에 대한 매수 의견 내어드렸었는데요. 무엇보다 하방의 지표를 통해서 저점이 근접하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고, 자, 주황색 화살표로 된 지표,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성공투자연구소에서 단독으로 개발한 지표입니다. 해당 지표가 나옴으로써 박스권 매집이 시작되었고요. 박스권 매집이 돌파되는 시점에서 채널의 상단을 세 번째 돌파하고 있다는 것이 긍정적인 신호로 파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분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내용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말씀드렸던 매집 구간 3,800원에서 3,500원 선 매집 구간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었고, 최근 초록색 화살표가 표시되면서 세력들의 상한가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해당 지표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이고요. 세력 시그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내용 전달해드리면서 추적해오고 있던 종목입니다. 자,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에서 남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화살표 분명하게 보이실 겁니다. 분봉상 매집 구간을 딛고 일어나면서 오늘 20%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 만큼 현재 4,200원 그리고 4,300원 선의 지지가 확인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을 탈환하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을 텐데요. 자, 팬오션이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한 만큼 2024년 한국 증시의 핵심적인 종목으로 올라설 수 있을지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거래일 동안 무려 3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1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